예, 대중교통의 이용이 어려운 장애인뿐만 아니라 육십오 세 이상 예, 노약자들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네, 사전 예약제로 실시되고 있고 당일은 두 시간 이전에 예약이 가능합니다.
이제 투표하실 때 어르신들이 어, 거동이 많이 불편하셨는데 어, 그 저희 차를 이용하셔서 이동 지원을 해드리고 나서 어, 고맙다는 말씀을 하셔가서 어, 보람을 그때 좀 많이 느꼈습니다.
아픈 사람들 데리고 병원에 가야 되지. 우리도 또 아프서 우리 산골이라 여기 한 번씩 나오려면 너무너무 좋아요. 이게 제도가 있어서 우리는 너무 행복하고 살아요.
문경시 지체
장애인협회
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행복콜 행복콜 화이팅!